안녕하세요. 파사디 광고 모델 손담비입니다. 제가 요즘 골프를 배우고 있는데요. 매력적인 골프웨어 파사디 광고 모델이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앞으로도 파사디 모델로서 정말 정말 많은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파사디는 패셔너블하고 화려한 디자인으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골프웨어인데요. 남들을 따라하기보다는 나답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옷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컨셉 촬영은 패션 아이디인데요. 언제 어디서나 나만의 멋을 살리고 싶은 그런 사람들을 위한 파사디의 가치를 표현하고자 합니다. 오늘 의상들은 다가오는 FW 시즌을 위한 것들인데요. 다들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저는 그 중에서도 이 니트요. 이 니트가 제가 입어보니까 터치감도 너무 부드럽고 좀 보들보들해서 자꾸만 만지고 싶은 느낌이랄까? 올 가을에는 화사하고 포근한 이 니트와 함께 필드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어디서나 나답게 패션 아이디 파사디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 손담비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다가오는 가을 겨울 파사디와 함께 건강하면서도 신나는 그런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